안녕하세요. 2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의왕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삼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8억보다 30.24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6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74억보다 30.23% 저렴한 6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8억보다 28.98% 저렴한 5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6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8.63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6.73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6.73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5.78% 저렴한 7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8억보다 25.17% 저렴한 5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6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07억보다 25.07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24억보다 24.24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17억보다 24.2% 저렴한 6.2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3.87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3.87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3.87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17억보다 22.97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2.92% 저렴한 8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6억보다 21.79% 저렴한 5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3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07억보다 21.46% 저렴한 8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82억보다 21.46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4억보다 21.4% 저렴한 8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1.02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1.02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반도보라빌리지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55억보다 20.68% 저렴한 5.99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82억보다 20.53% 저렴한 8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17억보다 20.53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17억보다 20.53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17억보다 20.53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17억보다 20.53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6억보다 20.39% 저렴한 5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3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억보다 20.07% 저렴한 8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